안녕하세요, 사키엘입니다. 오늘은 세븐나이츠 투 로드맵이 나왔죠. 관련돼서 좀 이야기 해보려고 합니다. 하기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로드맵은 좀 배려가 부족했던 것 같아요. 조금은 유저를 생각했다면 조정을 좀 통해가지고 유저가 더 만족할 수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너무 업데이트 그 이제 주기에 따라서 이제 이거를 하다 보니까 오히려 이로 인해 가지고 좀 부작용이 일어난 그런 이제 상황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관련돼서 이제 로드맵 보면서 좀 이야기를 해드리자면, 우선은 이제 확정된 거는 드레이크, 그리고 이제 길드 레이드, 그리고 어, 전설리 전용 장비, 그리고 팔라누스, 그리고 이제 보석 장착 정보 인지 개선, 그리고 챌린던전 시즌 십일이 시작이 되고, 기억의 서고 추가가 이제 이번 업데이트를 통해서 진행이 되죠. 이후에 이제 십칠 일 날 이제 어떻게 업데이트가 되냐면, 십칠 일 날 이제 신화펫 파이크가 나오게 되고요. 그리고 삼십일 일 날 이제 멜키르가 나오게 됩니다. 근데 여기까지만 보면은 어 별로 문제가 없어 보이는데 라고 하실 수가 있는데, 아무래도 이제 팔월 달에 이제 점풀 영웅이 두 명이 이렇게 이제 포함이 되어 있다 보니까 이것 때문에 이제 말이 되냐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근데 이게 업데이트 주기상으로는 맞아요. 그러니까 팔월 같은 경우는 팔월 초에 업데이트가 되고, 팔월 이제 삼십 일, 원래 그러니까 구월로 넘어갔어야 되는 건데 팔월 삼십 일까지가 있다 보니까 삼십일 일 날 이제 멜키르가 업데이트가 되는 거라서, 그래서 이게 문제가 되는 거는 사실 아닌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거를 이제 되게 불편한 시선으로 볼 수밖에 없는 거는 구월 로드맵 때문이죠. 구월에 갑자기 신화 영웅이 등장을 합니다. 이쪽의 이야기로는 일 년에 이제 신화 영웅을 네 명을 이제 넣기로 했는데, 아무래도 이제 작년 십일월 달에 이제 신화 영웅이 나오면서 이게 이제 업데이트가 이제 삼월에 이렇게 막 되고 이러다 보니까 신화 영웅을 이제 땡길 수밖에 없네. 그러니까 네 명을 내긴 해야 되는데 이대로 업데이트 주기를 하게 되면은 어, 일 년에 세 개밖에 못 내는 거니까 이거는 조금 이상해지는 거라서, 그래서 이거를 이제 한 달 땡겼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어, 그렇다 보니까 이제 멜키르가 이렇게 이제 보이는 상황 속에서 신화가 이렇게 보이고, 그리고 다시 또 이제 점풀 제파가 또 보이다 보니까 이게 너무 뭐 팔, 구월에 막 <laughs> 영웅이 네 명이 나오는 상황이잖아요. 거기다 신화 영웅까지 보이는 거니까 이거는 이제 보기에도 너무 숨이 턱 막히게 되는, 특히나 무과금 유저분들 같은 경우 이걸 어떻게 뽑아야 되지? 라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죠. 연희가 나온 지가 사실 얼마 되지도 않았고, 실제로 이제 연희 오십 이제 겨우 찍어서 쓸까 말까 이런 상황 속에서 갑자기 이제 신화 일레니아 소식이 갑자기 나오니까 이게 이제 멘붕을 할 수밖에 없죠. 그리고 중간에 신화펫 파이크가 있잖아요. 이게 근데 이제 점풀 영들 같은 경우는 문스톤이니까 이제 뭐 루비하고는 별개라고 치더라도 신화팩 같은 경우에는 아무튼 루비를 엄청나게 탕진해야 되는 이제 컨텐츠이거든요. 거기에다가 다시 구월에 또 신화 일레니아가 나오게 되면 얘도 또 루비를 엄청 탕진을 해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그러니까 루비를 좀 모아야 되는데 지금 연희도 제대로 못 뽑는 상황에서 신화펫 파이크 어느 정도 좀 준비하려고 했더니 갑자기 구월 달에 일레니아 나온다고 하니까 이게 진짜 멘탈이 바사삭 할 수밖에 없는 거죠. 특히나 무과금 유저분들은 더더욱 이거를 이제 존버하면서 진행을 하게 되는데 그 존버 계획이 다 이제 어긋나 버리게 되는 거니까 그분들 입장에서는 당연히 어 좀 화가 날 수밖에 없는, 그리고 저조차도 저는 좀 과금을 하고 있지만 저도 이걸 보니까 숨이 턱 막혀요. 그래서 아, 연희를 육십을 찍어야 되나, 이거 찍으려고 하면 일레니아가 곧 나오는데 어떻게 해야 되지? 저도 되게 고민이 되는 상황이에요. 아무튼간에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이제 로드맵을 보고 유저를 좀 즐거워해야 되는데 전혀 즐겁지 않고 되게 좀 불편해하는 그런 상황이 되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러면서 이제 뭐 구월달 뭐 마저 이야기를 해드리자면 제파가 나오게 돼요. 얘는 이제 뭐 제파 이게 뭐야? 그리고 시월달 뭐 레스티아 나온다는데 얘네 도대체 뭐야? 라고 하실 수가 있는데, 어, 드레이크처럼 이제 보스를 영웅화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저번에 영웅화한다고 계속 했었잖아요. 그래서 그 영웅화하는 이제 영웅들이 드레이크, 제파, 레스티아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 외에 신규 시나리오, 이제 신규 신화 영웅이 나오니까 이제 신규 시나리오도 같이 나오게 되는 거고, 그리고 피브이 모드가 추가가 된다고 해요. 이거는 전투력이 높으면 높을수록 조금 더 쉽게 진행을 할 수 있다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컨트롤 부분보다는 뭔가 좀 수력에 따라서 진행되는 피브이 컨텐츠라고 이제 이야기를 했는데 이건 좀 봐야 될 것 같고, 기억의 서고 추가 이제 시즌 투, 그리고 이펙트 테두리, 이거는 이제 좀 어, 랭커들을 위한 테두리라고 이제 이야기를 했고, 이제 챌린던전 시즌 십삼 시작, 그리고 이제 차원의 틈새가 이제 육 단계 나오게 되고, 편의성 개선, 그리고 시월 달에는 이제 아직까지 뭐 확정된 게 많이 있지는 않나 봐요. 그래서 피브이피 연애의 정당 추가랑, 그리고 기억의 서고 추가 시즌 쓰리, 그리고 요거 이제 무기겠죠? 투구, 아니, 그 이제 신발까지 나왔기 때문에 이제 무기가 나올 차례고, 그리고 챌린던전 시즌 십사가 이제 시작이 된다고 하니까 참고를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해서 이제 업데이트 로드맵이 나왔는데, 예전 로드맵을 보면 되게 막 기대도 되고, 아, 이런, 이런 거는 존버해야지라고 이제 생각이 들었었는데, 이번 거는 너무 스케줄이 좀 빡빡한 감이 있어가지고 개인적으로 좀 아쉽고, 이런 부분에 있어서 좀 유저들을 배려해줬으면 좋지 않았을까라는 아쉬움도 개인적으로 남습니다. 아무튼간에 이렇게 해서 이제 로드맵 이야기 해드렸고요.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